부자 나라가 되려면 다 제쳐두고 가장 먼저 확보해야 하는 게 있습니다. 결과는요? 안녕하세요. 꿀팁 변리사 안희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꼭이요. 그럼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첫째, 열심히 일하고 저축한다. 둘째, 로또를 산다. 셋째, 우리 채널을 구독한다. 구독은 돈입니다. 좋아요는 시작입니다. 그런데 나만 잘 사는 것도 좋지만 나라 전체가 부자가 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방법 없나요? 있습니다. 부자 나라가 되려면 다 제쳐두고 가장 먼저 확보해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기술인데요. 기술과 기술자들을 최대한 우리나라로 끌어모아야 해요. 그래야 멋있고 비싼 것들을 많이 만들 수 있고 또 그걸 외국에다 내다 팔면 돈을 벌 수 있죠. 이게 바로 특허라는 개념이 띠용 등장하게 된 계기입니다. 잘 알고 계시는 롤렉스, 해리 윈스턴, 제니스 같이 비싼 시계 브랜드 모두 스위스 브랜드죠. 옛날 옛적에 17세기부터 스위스는 시계를 엄청 잘 만들었다고 해요. 쇠를 가지고 작은 기계를 만드는 일은 유럽에서 혼자 다 헤쳐먹을 정도였죠. 이 비법 기술들은 당연히 1급 비밀이었고요. 그런데 당시 유럽에서 제일 찌질했던 영국은 스위스가 너무 부러웠던 거예요. 우리는 감자밥밖에 없는데 스위스는 이거 저거 만들어서 돈을 엄청 버네. 그래서 머리를 쓴 거죠. 만약 스위스에 있는 수많은 생활의 달인들이 영국에서 활동한다면 스위스만큼 공업이 발달하고 잘 사는 나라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달인의 비법을 보호해드립니다. 여기는 권리보장 맛집 영국입니다. 특허장을 발행하고 전매조례로 특허를 세계 최초 법제화했습니다. 이 소식은 건너 건너 스위스에 있는 기술자뿐만 아니라 유럽 곳곳의 기술자들까지 퍼지게 되고, 이집 권리보장 참 잘해, 저기 한번 가보자 하면서 다들 영국으로 몰려들게 됩니다. 온 동네 기술과 인재들을 싹 흡수한 영국은 폭풍성장에서 산업혁명까지 빵 터뜨리고 잘 나가는 나라가 됐죠. 이렇게 해피엔딩, the end? 아니죠. 영국의 전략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던 나라, 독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보리밥밖에 없는데 감자밥밖에 없었던 영국이 저렇게 잘 나가네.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영국보다 한술 더 떠서 실용신안제라는 걸 도입했습니다. 새로운 걸 발명한 거 오케이, 플러스 된 걸 개량해서 더 좋게 만든 경우도 권리를 보호해드립니다. 결과는요, 몽블랑, BMW, 폭스바겐 아시죠? 대성공이었습니다. 이렇게 달인 확보로 희비가 엇갈린 서쪽 동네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던 나라가 있었죠. 바로 영국의 식민지로 시작된 나라, 미국입니다. 눈치짬밥이 참 무서운 게, 아, 생활의 달인이 많을수록 잘 사는구나 하고 파악하고 있던 미국은 영국에서 독립하자마자 특허법부터 마련했어요. 태양 아래 인간이 만든 건 모두 특허 대상이다라는 대법원 판례를 남기며 현대 특허 개념을 정립했죠. 특허 대상도 점점 확대해 가면서 디자인, 식물, 미생물까지 인정합니다. 에디슨, 라이트 형제 위인전 안 본 분 계신가요? 이 사람들 다 미국 사람들이에요. 엘리베이터를 만든 오티스, 에어컨을 만든 캐리어, 다 미국 사람들입니다. 결국 미국이 유명한 발명가들을 많이 배출할 수 있었던 건 특허법의 중요성을 일찌감치 눈치채고 도입했기 때문이겠죠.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부터 한국전쟁까지 눈물겨운 사연이 있지 않았습니까? 일제강점기에는 일본 특허법을, 해방 이후에는 미국 특허법을 시행했었어요. 다른 나라 법을 그대로 control C, control V 복붙 복붙 했으니 여러 가지 측면에서 우리나라 상황이랑 안 맞는 부분이 많았답니다. 그러다가 나라 살림이 조금 수습됐을 때 드디어 우리가 주도적으로 특허법을 마련했는데요. 그때가 1961년이에요. 다른 선진국에 비해 많이 늦은 편이었죠. 하지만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배달 아니죠. 벼락치기 민족이죠. 이후 계속해서 나라 실정에 맞게 여러 번 개정하고 완성해서 선진국 수준을 금방 따라잡았습니다. 우리 특허법은 처음에 수동적인 성격이 강했습니다. 식민지도 겪고 전쟁도 해서 나라 상태가 말이 아닌데 빨리 산업을 일으켜서 살림살이가 나아져야 하는데 물건을 만들고 장사하는 사람들이 특허 일일이 따지고 신경 쓰고 결국 활동하기가 까다로워져서 업계가 위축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처음부터 특허 인정 대상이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산업도 일으키고 돈도 벌면서 특허법도 적극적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특허권 존속기간 역시 차차 길어졌고요. 특허를 받을 수 있는 대상도 정말 많아졌습니다.
초기에는 음식물이랑 기호물, 의약 같은 것들은 특허를 못 받는 발명품이라 못 박아뒀거든요. 음식물은 뭐 먹을 게 부족한 시대였으니까 이해 간다만 기호물이라고 두루뭉실하게 정해놓다니 좀 너무했죠. 근데 이게 특허 대상을 되도록이면 축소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도 이후에 식물, 음식물, 기호물까지 다 발명이라고 인정해줬고요. 특허를 낼 수 있는 분야가 점점 넓어졌습니다. 유럽, 미국 같은 나라가 몇백 년에 걸쳐 발달시킨 특허법을 단 몇십 년 안에 뚝딱뚝딱 따라잡다니, 마 역시 벼락치기 민족 아이가. 부자가 되고 싶던 나라들이 기술자들을 유인하기에 투척했던 대형 떡밥, 그것이 바로 특허의 시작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소극적인 특허에서 시작했지만 지금은 전 세계에서 특허 출원을 가장 많이 하는 특허 어벤져스 팀 IP5에 속해 있죠. 늦게 시작했지만 독보적으로 성공한 우리나라, 특허로 부자 될 가능성 높게 봐도 되겠죠? 나도 시험 전날 책 한 권 다 외우고 그랬어. 역시 우리 진짜 배달의 민족 맞다니까. 벼락치기 민족이구나.